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곱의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는 내용입니다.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죠. 어제 함께 또 나눴습니다. 이삭은 에서에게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해주고 싶어 했고, 또 그의 아내 리브가는 야곱의 축복 기도를 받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가 좋아하는 에서를 따로 불러서 사냥을 해와서 별미를 만들어서 내게 가져오면 그 음식을 먹고 너를 축복해 주겠다, 그렇게 비밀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이야기를 리브가가 듣게 됩니다. 그렇게 내버려둘 수는 없지 라고 이 리브가가 생각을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아들 야곱을 따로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죠. 야곱, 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축복 기도를 가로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축복 기도를 가로채려, 가로채려고 하는 어머니 리브가의 이야기를 들은 야곱은 들통날 것에 대해서 염려를 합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지, 가져다가 야곱, 야곱에게 입힙니다. 야곱의 모습이 이 에서의 모습처럼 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또 이 야곱은 피부가 매끈한 사람이었고 에서는 털이 많았던 사람이기에 옷을 가려, 옷으로 가려지지 않는 그 부분, 피부가 드러나는 곳에 매끈한 피부로 인해 오해를 받을 것을 대비해서 염소 새끼의 가죽을 가져다가 입혀서 에서인 것처럼 합니다. 그리고 이 리브가가 만든 별미를 가지고 이삭에게 들어갑니다. 내 아버지여 라며 라고 부르며 들어오는 야곱에게 이삭이 묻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이때 야곱이 대답합니다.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랬습니다. 이 야곱과 리브가가 이삭을 속이고 에서가 받을 복을 가로채기로 계획했기 때문에 야곱은 아버지 이삭에게 들어가서 거짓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야곱은 이 여러 차례 검증 기회가 있었지만 그, 그는 그때마다 변함없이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삭은 눈이 어두워져 잘 보지는 못했지만 이 야곱을 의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묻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라고 묻습니다.
이삭이 생각할 때 야곱이 나가서 사냥을 하고 그것을 가지고 와서 요리를 해서 가져올 때까지 본인이 예상했던 시간보다 너무 빨리 가져왔기 때문에 묻죠. 이 질문에 야곱이 대답을 합니다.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삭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에서다라는 확신이 이렇게 딱히 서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야곱을 가까이 부릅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잘 볼 수는 없지만 만져보고 확인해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리브가와 야곱은 다 미리 계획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서 확인을 한 이삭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목소리는 야곱인데 손은 에서의 손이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여 주기로 합니다. 에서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습니다. 내가 참 네 아들 에서인지 묻습니다. 야곱은 이때, 이때에도 그러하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가 만들어준 별미를 가져와서 아버지에게 먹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삭이 이것을 먹고 또 포도주를 마시며 식사를 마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까이 오게 해서 입을 맞추고 에서의 옷의 냄새를 맡고 축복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끝까지 이 축복 기도를 받으러 온 아들이 에서라는 확신이 없어 확인을 하려다가 끝내 확인을 못하고 축복을 이렇게 해버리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속고 속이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선한 목적으로 거짓말은 거짓말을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아무리 선한 목적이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속여서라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좋은 신앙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속인 것은 속인 대로 당하게 되고 잘못된 방법으로 얻게 된 것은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이 편애하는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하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야곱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된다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 거짓과 속임수로 만들어내는 잘못된 방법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엄마 리브가의 말만 듣고 거짓말을 하고 아버지를 속이는 잘못된 행동을 저지르게 되죠.
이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가 또 원하는 것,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는 것, 그 모든 것이 선하고 거룩하고 아름답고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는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고 잘못 행한 행위에 대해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축복을 받은 그 야곱의 결과는 우리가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그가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화가 잔뜩 난 에서를 피해 야곱을 하란, 하란으로 이렇게 보내게 되죠. 그 이후 야곱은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를 그 후에 다시 만났다는 기록이 성경에 있지 않습니다. 이 야곱은 또 하란에 가게 되었을 때 라반, 그의 외삼촌 라반에게 착취당하게 됩니다. 이십 년의 세월을 이방 땅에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떠나 도망자로 살며 고생고생하며 사는 것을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소원하는 것, 기도하는 것, 또 원하는 것, 이것이 정말 좋은 목적이라 할지라도 바른 방법으로 얻으려고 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이루어져 저와 여러, 그런 방법대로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